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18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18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무슨 하실 말씀이 있다라고 하시면서 그를 토기장이의 집으로 보내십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예레미야가 토기장이의 집에 내려가는데 가서 보니까 토기장이가 한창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일하는 모습 중에 예레미야의 주목을 끄는 행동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제 진흙으로 그릇을 빚다가 그 그릇이 망가졌을 때, 진흙이 망가졌을 때 토기장이가 보여준 행동입니다. 한창 빚고 있던 그 그릇이 터지니까 토기장이가 그 흙덩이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걸 다시 뭉개버리는 거예요. 뭉개더니 다시 그것을 다른 모양으로 빚어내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 3절과 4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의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릇이 터졌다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뭉개고 새로운 모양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5절 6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오늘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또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게 뭐냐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진흙과 같고 하나님은 우리를 빚으시는 토기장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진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빚으시는 토기장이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의 삶의 목적이나 방향이나 태도가 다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빚으시는 대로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알면 그때부터는 하나님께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떤 용도로 만들기를 원하시는가? 나를 큰 그릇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가? 작은 그릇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가? 나를 넓은 모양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가? 좁은 모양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께 그 목적이 있는 거예요. 내가 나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넓고 깊은 그릇으로 만들었으니 나는 이렇게 쓰임 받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좁고 길게 만들었으니 나는 이렇게 쓰임 받습니다. 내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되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언제 이렇게 되느냐? 하나님이 나의 토기장이이고 내가 그분의 손 안에 있는 진흙이라는 사실을 알 때 이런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라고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인생이 아무리 망가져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아름답게 빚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 본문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빚어나가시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7절부터 10절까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느 민족이나 어느 족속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결정하였다가도 그들이 내 앞에서 뜻을 돌이킨다면 나도 그 뜻을 돌이키겠다. 또 내가 복을 주겠다라고 하였는데 그 민족이 악을 행하게 된다면 그 복을 취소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토기장이처럼 언제든지 하나님이 그 모양을 다시 빚어낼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손 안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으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 열매를 맺는 것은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지가 혼자 떨어져 있는데 열매를 맺는 일은 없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들은 가지들이다. 너희들이 내 안에 있을 때, 나에게 붙어 있을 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게 된다면 너희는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떠나간다면 너희는 아무런 열매도 맺을 수 없는 인생이 되고 말 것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동일합니다. 언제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가 임할까요? 주님의 손 안에 머무르고 있을 때입니다. 내가 주님을 반항하고 떠나서 주님의 손을 벗어나고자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 빚어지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돌아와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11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지금 하나님이 매를 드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만들고 있는 그릇을 좀 뭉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뭉개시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걸 다시 아름답게 만들기 위함이에요. 잠시 동안은 이게 무너지고 왜 이러지 싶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다시 아름답게 빚는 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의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거예요. 너희가 지금 보기에는 재앙 같고 멸망 같고 심판 같고 죽을 것 같지만 결코 죽지 않는다. 오히려 하나님이 너희에게 미래와 소망을 주려고 지금 뭉개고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간에 해야 될 일이 뭐냐? 다시 한번 말씀 보세요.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이게 하나님의 목적인 거예요. 그러면 다시 그들을 아름답게 빚으시려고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 뭡니까? 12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살겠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우리가 듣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악한 마음이 이끄는 완악한 삶을 멈추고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남은 평생 토기장이이신 하나님의 손 안에 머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빚어가시는 최고의 그릇으로 준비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소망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 인생이 무너지고 망가지고 정말 저 바닥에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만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다시 아름답게 빚어질 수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라고 주님이 말씀하였습니다. 내 안에 머무르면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떠난다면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들이 한순간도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 안에 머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이 잘 될 때에도 일이 안 될 때에도 성공할 때에도 망할 때에도 건강할 때에도 아플 때에도 언제든지 주님 손 안에 머무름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최고의 그릇, 아름다운 그릇으로 빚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